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노빠꾸 정배우의 정배우입니다. 제목에서 보다시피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오일 꽃자님의 복귀 후 첫방송 영상 볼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공지 영상을 올렸습니다. 이십오일 꽃자님 복귀 방송에서 두 시간 동안 시청자들과 쌍욕을 하며 싸우고 반성이 없는 모습 때문에 몇 년 전 오래된 팬들도 떠나가는 상황이었는데요. 몇 시간 되지 않아서 바로 삭제돼서 대체 무슨 일이냐, 방송을 어떻게 했길래 사건 당시도 구독자가 안 빠졌는데 두 시간 생방송 그것 때문에 구독 취소가 더 많이 되는 거냐, 배우야 제발 풀 영상 좀 올려줘라, 보고 싶다 라는 요청이 엄청나게 많아서 볼 수 있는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보시면 채널이 하나 있거든요. 저희 매니저 형인데 이 채널에 올려놨습니다. 꽃자님하고 저하고 지금 고소싸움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자료로 사용해야 돼서 영상을 바로 다운받아 놨었는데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이네요. 영상 보시는 겸해서 고정 댓글에 있는 매니저 형 채널도 구독 좀 해주시고요. 저작권 신고 먹는 영상이라거나 다른 공지 영상 있으면 이 채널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채널에 올리면 저작권 신고를 바로 먹겠죠. 그래서 고정 댓글 채널에 올리는 거고요. 이 채널은 활동을 안 하는 채널이라서 저작권 신고 먹어도 타격이 없습니다. 그리고 수익 창출이 안 된 채널이기 때문에 두 시간이 넘는 영상 보시는 동안 광고가 하나도 안 나올 거예요. 광고 없이 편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배우 인스타, 정튜브 팔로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유튜브 영상은 댓글이 너무 많이 달려서 소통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인스타에서 디엠이나 댓글로 소통도 하고 제 일상 사진들이나 유튜버들하고 같이 찍은 사진도 많이 올리고 있고요. 여러가지 공지사항도 올리고 있으니까 많은 팔로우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 정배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